소장님, 여기 혹시 소개하실 거예요?
네. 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여기입니다.
창고 부지.
네, 일단은 저 건축물이 창고와 상가가 반반씩 되어 있는 그런 건축물이에요.
네. 음. 아. 그럼 우리 손님들이 찾는 그 창고, 그 찾는 분들이 꽤 있기는 해요.
네, 그런 분들에게 딱 어울릴 만한 그런 매물 하나 소개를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
음. 자, 생각보다 작진 않네요.
꽤 넓어요.
네.
출입문도 크게 있어서 큰 차도 잘 들어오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자, 안으로 구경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일단은 뭐 바닥이 전부 다 포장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엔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가 한림 지역이라 음, 좀 더 이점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쵸? 바다하고도 가깝고.
네, 여기는 지금 제주시 한림읍 한림리가 되겠는데, 아무래도 이쪽에 뭐 창고나 상가, 공장부지 이런 것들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로 사용하시기에는 꽤 괜찮은 그런 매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여기 포장되어 있는 도로는 전부 다예요.
음, 여기는 그러면 지목이 뭘로 돼 있을까요?
당연히 대지로 돼 있죠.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외부에는 뭐 없습니다. 그냥 포장된 <laughs> 대지가 전부예요.
근데 공간이 넓어서 활용하시긴 좋겠어요.
네, 여기서 오 톤 차도 충분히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여기에 되어 있는 가설 건축물은 뭐 신고되거나 허가받아진 건 아니에요.
네. 뭐 뜯으셔도 되겠네요.
뜯으셔도 되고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생각보다 넓어서 뒤에 공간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도 약간의 공간 있어요. 그래서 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일단 이 토지의 한 반 정도는 여기 지금 하천에 붙어 있어요.
오, 네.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여기는 건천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밑에 보여주시면 뭐 꽃, 흙들이 많죠.
네.
그래서 뭐 물 넘칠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도둑이 안 될 거 아니야.
<laughs>
도둑이 여기 넘어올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아무것도 못하지.
네, 그러니까는 그냥 이 지적 자체가 세콤이 되어주고 있다.
음. 아하.
네, 그거 좀 설명드리려고 했습니다.
자연 세콤이 딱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내부를 들어가서 내부 모습을 좀 살펴볼게요.
네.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정화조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들 포장이 돼 있어서 뭐 쓰는 데는 전혀 문제 없겠네. 이 망은 아마 제비 들어오지 말라고 해놓으신 것 같아요.
자, 창고 그리고 상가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이 강아지를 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가지고 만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굉장히 높, 높게 되어 있는 모습이죠.
네.
그리고 저쪽으로는 일 층에는 뭐 직원들 사용하시는 숙소 그렇게 되어 있고, 이 층에는 사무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넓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길이만 한번 재볼게요.
굉장히 높아요.
여기가 십 점 일, 십일 미터.
오, 십일 미터.
높이는 팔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음. 굉장히 넓고 높은 곳이에요. 지게차까지 들어오는 거 보면 이것저것 하시기 좋겠다.
그리고 문이 넓어서 일 톤 용달차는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내부 모습 좀 가서 볼게요.
지금 작업을 좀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보시면 이쪽은 직원들이 이제 뭐 조리해 드실 수 있게 간이로 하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숙소 방 하나, 그리고 여기는 세탁실 겸 화장실, 그리고 여기도 방 하나, 그렇게 방 두 군데 욕실 하나, 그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하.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바깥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렇죠. 구석구석. 요거, 요거 난로도 있네, 난로. 춥지 말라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층은 지금 사무실로 사용하시는 공간이거든요.
네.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계단이야 당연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올라오면은 이쪽 공간이 있고 이쪽 공간이 있어요.
네.
보여드리면 이쪽은 이제 사무실 쓰시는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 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진짜 사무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음. 생각보다 사무실이 작진 않네요?
일단은 여기는 직원들이 쓰는 공간, 요 안은 대표 직무실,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자, 우리 직원들이 쓸 수 있는 공간은 오 점 사 그리고 사 점 칠이니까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책상 세 개 정도는 충분히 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오. 충분히.
안에 대표실로 와볼게요. 대표 직무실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책상 하나 놓으실 수 있고 응접실 하나 해서 지금은 책상이 있지만 뭐 이 인용 소파 아니면 일 인용 소파 다섯 개 정도 세팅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수도시설도 있어서 간단한 조리는 하실 수 있겠어요?
사무실에서 조리하면 싫어하죠.
<laughs>
일단은 싱크대 정도는 좀 되어 있습니다.
네.
나가서 계속 확인해 볼게요.
예.
자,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 나가서 보면은 우리 들어올 때 저기 주택하고 컨테이너 하나 보였잖아요.
네. 그러게요. 궁금했어요.
네, 사실은 여기가 이제 관리사로 건축을 한 건데 등기가 되어 있진 않아요.
아.
네, 그래서 뭐 그냥 쓰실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고, 찝찝하면은 양성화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저기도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게요. 안에 궁금하잖아요?
보시면은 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주차 두 대 하실 수 있게 주차 라인 준비가 되어 있고, 입구에는 현관문 그리고 번호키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면은 전실 되어 있고, 여기는 신발장 문 두 칸짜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이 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사정상 지금 이 층은 확인할 수 없어서 일 층 보시고 일 층과 구조가 똑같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른쪽으로 가서 천천히 돌면서 볼게요.
네.
일단은 이렇게 삼연동 중문이 되어 있는 그런 거실 공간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내장을 다 편백나무로 예, 예쁘게 잘 해놓으신 그런 모습 볼 수가 있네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아, 사이즈를 한번 볼까요?
그러게요.
어, 여기는 삼 점 오.
삼 점 오.
네, 여기는 삼 점 이.
어, 그래도 거실만큼 충분히.
네. 아, 뭐가 이상하네. 잠시만요. 아, 여기는 삼 점 이가 맞는데 저길 잘못 잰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사 점 칠입니다. 예, 제가 잘못 설명드렸네요.
어.
삼 점 이, 사 점 칠 사이즈가 나옵니다.
오. 꽤 커요.
네. 그리고 나와 보면 욕실입니다.
네. 욕실.
네. 욕실도 깔끔하게 뭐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다 잘 준비가 되어 있어요.
타일도 이쁘게 잘 해놓으셨네.
네. 아유, 잠자리가 한 마리 들어왔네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보면 주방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삼 구짜리 쿡탑, 그리고 창문도 잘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래도 나름 수납하기 괜찮겠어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방입니다.
아, 방이구나.
방인데 이제 주방의 어떤 물부엌처럼 사용을 하고 계시는 공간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여기도 사이즈 볼까요? 자, 여기도 이 점 팔.
아무래도 여기를 관리동으로 쓰고 계시니까.
네, 그리고 여기는 이 점 육. 그 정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도 올라가면, 올라가면 이렇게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이렇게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올라가는 계단 이렇게 되어 있고.
나중에 오셔갖고 뭐 또 같이 보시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관리 상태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바로 그냥 오셔가지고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컨디션이라고 보여지네요.
네.
다 봤죠? 그럼 이제?
네.
예, 그럼 저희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한림읍 한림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천삼백사십팔 제곱미터 사백팔 평입니다. 지목 대지로 되어 있고요. 용도지역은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건축 면적은 삼백십이 점 구오 제곱미터 구십오 평이고요. 원룸형 이 층 구조, 이 종 근린생활시설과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두 대 준비되어 있고요. 협의 입주 가능합니다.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에 건축이 되었습니다. 상수도와 개인호수 처리 시설로 되어 있고요. 조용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출입문 기준으로 동향이 되겠고요. 일반 철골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는 단독 상가 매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칠 분이면 가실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바닷가인 한림항, 대형마트인 하나로마트, 관공서인 한림읍사무소, 가까운 학교인 한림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부 다 차로 삼 분 이내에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고요. 협재해수욕장 차로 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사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네요. 여쭤봤더니 이 입구에 있는 한번 보여주세요.
여 컨테이너 요거 요거.
네, 그 컨테이너는 가져가셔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건축물은 여기 지금 등기되지 않은 주택 한 채와 상가, 창고로 되어 있는 건축물 하나, 두 건축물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공장 같은 거나 아니면 창고 같은 거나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요런 매물, 네, 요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잘 나왔을 때 눈여겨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한림읍 한림리에 위치한 상가 겸 창고 그리고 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